서피의 그 YY가 양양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서피비치가 다른 지역에 있을 수는 없겠죠.
Let's buy a little white house on the corner of nothing and nowhere. We'll
여기 왔는데 마치 외국에 온 듯한, 양양에 왔는데 비행값을 아꼈다. 이것은 양양입니다.
house. You could be my great big world, my great big world. I could make our bed and keep you fed if we could get away. This house could be our.
저희가 처음 사업 기획안을 쓸 때는 양양 보라카이라는 사업 기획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보라카이라고 하면 아주 한국에 있는 젊은 아이들이 대중적으로 갈 수 있는 그곳을 양양으로 왔으면 하는 생각으로 만들었던 기획안이 양양 보라카이고요. 서피비치가 운영되고 있는 이 해변은 기본적으로 군사 지역이었다가 철책이 철거된 지역이라 아직은 해수욕장이 아닌 지역입니다. 수영을 할 수 없는 해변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임의로 서핑 전용 해변이란 타이틀을 걸었고, 둘째 해부터 저희가 잡았던 게 이국적인 프라이빗 비치라는 타이틀이었어요. 저희가 설치하는 시설물들이 지금 동남아에서 느낄 법한 그 코로나 선셋바는 파티랑 페스티벌 문화가 접목되는 문화 공간이었어서 발리에 있는 뭐 포테이토 헤드나 핀스클럽 같은 비치 클럽, 비치 라운지들을 많이 보고 디자인을 했습니다. 일단 백사장 depth가 최소 50m 나와야 되고, 주변 민가와 약 한 50m 이상은 떨어져 있어야 되고, 그 해변이 넓으면 넓을수록 좋겠다. 해변의 모양이 흔히 볼 수 있는 U자 해변이 아니라 일자 해변이어야 된다. 저희가 해외여행 가보면 머릿속에 있는 그 해변의 모양들은 다 일자 해변이지 않습니까? 이국적인 느낌을 주는 가장 큰 요소이거든요. 여러 개의 해변을 저희가 찾던 중에 지금 양양 하조대 해변이 가장 맞는 해변이었고, 밖에 있는 토지를 임대하는 형태가 아닌 뭐 나라 소유인 공유수면 관리에 관한 법률을 통해 가지고 허가를 받고 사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를 믿고 이제 허가를 내주셨는데 실망 안 시키고 이 주변에도 항상 도움이 될 수 있게 항상 양양군 모든 공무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아마 어려웠을 겁니다. 공유수면에 이렇게 사업을 진행한다는 것을 법상으로는 문제가 없겠지만 어떤 주변 사람 심리라든가 주변 민원에 대해서는 분명히 걱정이 많으셨을 텐데, 양양군의 관광객 한 명이라도 더 오게 하고자 저희랑 같은 마음을 먹고 이렇게 진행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저희가 사업할 때 총 세 가지의 아주 특별한 철학을 가지고 사업을 합니다. 근데 그 중에 꼭 하나 갖고 하는 게, 이 바다를 통해서 저희가 돈을 벌잖아요.
그럼 이 바다에 저희가 당연히 번 돈의 일부를 환원해야 되고, 또한 이 지역에서 지금까지 바다를 지키고 이 바다를 저희가 사용할 수 있게까지 동의해 주신 마을 주민들, 넓게 나가서 양양 군민들, 또 강원도민들에게도 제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환원을 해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뭐 저희 마을 주민들께는 여러 가지 지원 사업과 마을 발전 기금을 하고 있고, 양양군에다가는 뭐 인재육성 장학금이라는 게 있어서 그 장학금을 매년 1,000만 원 정도씩은 기부를 하고 있고요. 저희가 애초에 기획했던 서피비치는 서피의 그 YY가 양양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서피비치가 다른 지역에 있을 수는 없겠죠. 저희 생각은 여기가 어떤 플랫폼이란 말이에요. 어떤 한 컨텐츠를 키워가지고 하는 건 안 맞고, 어떤 공간에 사람들이 올 수 있게 해야 되는, 공간에 와야 될 이유를 해야 되지, 공간에서 어떤 컨텐츠 때문에 오게 되면 사실 컨텐츠가 무너지는 시기가 생기면 공간도 무너지거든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지금 저희는 서핑을 야구장으로 예를 많이 들어요. 야구는 18명이 하잖아요. 근데 그 야구를 지켜보는 관객은 2만 명, 3만 명이에요. 저는 그게 양양이 됐으면 좋겠는 거예요. 바다에 18명이 떠 있고 그걸 바라보는 사람이 2, 3만 명이 되는. 저희가 사실 서피비치 로고나 저희 풍경 가지고 티셔츠를 만들자, 모자를 만들자 정말 제한이 많은데 절대 하지 않아요. 왜냐면 저희는 서피비치가 브랜드가 되는 순간 브랜드라는 건 올라갔다가 내려갑니다. 근데 그 브랜드를 지키는 비용이 어마막지하게 들어요. 그래서 저희는 서피비치가 어떤 브랜드가 되는 걸 정말 경계하고 끝까지 안 되도록, 대신 서피비치가 어떤 지명이 됐으면 좋겠어요. 흔히 사람들이 얘기하는 바다 보러 간다, 그 바다를 보기에 가장 좋은 장소, 바다를 보기에 가장 아름다운 곳이 지금 양양, 거기에 서피비치다라고 인지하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을 했고요. 그를 통해서 뭐 코로나 선셋 페스티벌이라든가 뭐 벤츠 서머 페스티벌, 뭐 작은 서핑 대회들을 운영을 하면서 저희 고객들이 오셔가지고 그분들이 이제 저희에게는 가장 큰 마케터들인 거죠. 2019년 저희가 8월 말 기준으로 서피비치 한글 태그가 이제 10만 포스팅이 넘었습니다. 사실 저희는 그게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서피비치에 1년에 약 55만 명 정도의 고객이 오시는데 그중에 90% 이상은 여기서 돈을 쓰진 않으세요. 그냥 와서 사진 찍으시고 바다 한번 보시고 그냥 가시는. 처음엔 저희도 아, 이분들한테 주차비 받으면 좋겠다, 입장료 받으면 좋겠다 생각 안 하진 않았죠. 근데 지금 생각해서 정말 제일 잘한 것도 그걸 하지 않고 그분들도 우리 손님이다 라고 생각했던 거.
사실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올해 카누라는 브랜드랑 같이 오시는 분들 약 5만 6천 명에게 커피를 무료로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상황이 됐던 거죠. 바닷가에 와서 아이스 커피를 무료로 드신다는 것 자체도 아주 행복해 하시는 거 보면서 항상 갖고 있는 생각은 그런 생각입니다. 오시는 모든 고객들한테 잘하는 게 저희가 할 수 있는 진짜 마케팅이 아닌가. 그를 통해서 또 저희가 파생되는 저희 사업의 가장 큰 매출인 기업 광고 부분. 저희 사랑받으면 기업 광고는 자연히 따라온다고 봅니다. 항상 저희는 여기 오시는 모든 분들께 사랑받으려고 진짜 연애하는 심정으로 최선을 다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Footsteps in the sand.
저희는 하루에 2번씩 비치 클린을 합니다. 매일 아침에 출근하면 전 직원들이 바다 한 바퀴 돌죠. 퇴근하기 전에 7시 정도에 비치 클린 다시 한번 하고, 저희 보시다시피 코로나에서 하는 저런 여러 가지 캠페인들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정말 인식이 금방금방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바뀐다는 건 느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쓰레기가 이제 예전만큼 많이 나오지 않고요. 다 백사장에 담배를 피는 행위도 굉장히 많이 줄었고요. 시간이 지나면 더 좋아질 거라는 확신은 가지고 있죠.
But your smile seems exciting. This moment slows as your day goes.
강원도에서 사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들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강원도라는 곳이 왜 가능성이 있고 왜 강원도에서 하는 사업이 발전 가능성이 높은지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린 아주 특별한 공간에서 무엇이든 할 수가 있어요. 서울에서의 엄청난 경쟁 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 가지 약점이 있는 거 맞는데 서울에서 하는 사업도 똑같을 거예요. 어디 가나 어려운 점은 있는데, 하지만 저희가 갖고 있는 건 그 자연 속에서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서피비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업이 서피비치가 이 사업의 중심이 아닌 거예요. 이 서피비치의 사업의 주인공은 지금 뒤에 보이는 바다인 거죠. 저 바다에 우리가 얼마나 맞춰서 무엇을 할 수 있는가가 핵심인 거지, 저희가 서피비치 처음 사업 기획안을 짜고 처음 허가 받은 것도 그늘막과 해먹이었습니다. 해먹 8개, 그늘막 4개. 그게 저희가 양양군에서 처음 받은 허가였고요. 지금 바다에는 해를 피할 곳이 필요하고 또 바다 앞에서는 해먹 한번 누워 있어 봐야 되지 않겠어요? 저희 입장에서는 이 바다가 주인공이라는 그 마음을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창작하는 어떤 아이템을 넣는 거 좋은데, 그보다 더 먼저 해야 될 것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핫한 아이템이 뭐고 트렌드가 뭔지를 보고 그걸 양양으로 가져와서 양양화시키는 그게 서핑이고, 그게 지금 비치 파티고, 이거 전 세계적으로 붐이거든요. 강원도에 사업을 한다는 것은 아주 특별한 공간에서 본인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마케팅적으로 어떻게 효과가 있냐? 자기가 아주 크게 노력을 하지 않아도 누군가가 먼저 주목해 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 특별한 공간이란 이유 때문에. 그 공간을 잘 이해해서 사람들에게 자기가 주려고 하는 서비스든 제품이든 정확하게 인지를 시키면 그분들이 아마 먼저 발견해 줄 거예요. 강원도의 사업의 가장 큰 어려움은 동료예요, 동료. 급여 조건도 맞출 수 있고요. 생활하는 것도 맞출 수 있어요. 하지만 20대 후반, 20대 중반, 30대 초반 정도 되는 나이, 우리도 겪어봤으니까 하는 얘기지만 욕심도 많고 하고 싶은 게 많은데 어떤 때는 서울에 있는 자기 친구가 뒤처지는 느낌. 과연 이 회사가 내가 오랫동안 일을 해서 내가 여기서 가정을 꾸리고 살 수도 있을까란 불안감, 그리고 이 일이 내가 나이 먹고도 계속 할 수 있는 일일까? 라고 하는 걱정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여러 가지 가능성과 기회가 있지만 그 기회를 갖기 이전에 같이 일하는 동료에 대한 처우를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것. 일이랑 삶이랑 분리가 되지 않는다는 걸 인지해 줘야 돼요. 같이 일하는 동료의 개인적인 삶의 시간을 확보하지 않으면 그 친구는 결코 여기서 오래 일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 서피비치에서는 매년 시행하는 게 9개월을 근무하고 3개월 동안은 100% 유급휴가를 줍니다. 그 3개월 동안은 서피비치에 누구누구 말고 네 이름대로 살고 그동안은 카톡도 보내지 마 하고 온전히 자기 삶을 살게 하는 그 시간이 아주 중요해요. 저희 동료를 행복하게 하는 것까지도 이 시골에서는 사업의 일부라는 거. 지금 아이들 두근두근해요. 지금 11월 달부터 나가거든요. 작년에는 저희가 발리에다가 그 빌라를 하나 렌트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 전 직원이 다 가 있었는데 또 생각이 다를 수 있겠더라고요. 그냥 온전히 그냥 쉴래. 휴가 시간 동안도 같이 있는 건 싫어 할 수 있으니까 그냥 휴가비를 좀 더 주고 그렇게 할까. 반 먼저 하고 반.
From the top. Okay. Drop that. Yeah, feel the funk, y'all. Yeah, feel the funk, y'all. Yeah, and lay back in the cut. What's up? What's up?
서핑을 하는 시즌 5, 6, 7, 8, 9, 10, 6개월을 뭐 성수기, 비수기라고는 아니고 서핑 시즌과 비서핑 시즌으로 나뉘는데요. 비서핑 시즌의 핵심은 저희가 뭔가를 제공하는 건 안 돼요. 음악을 틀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사람들의 액션을 저희가 강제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공간이 어떤 공간이다 해서 여기를 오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따뜻하게 만드는 게 흔히 얘기하는 겨울에 바다 왔을 때 느낌이 빡 있을까? 그러니까 중요한 건요, 겨울까지 이렇게 바다에서 사업하는 데가 전 세계적으로도 잘 없어요. 지금 캐나다랑 호주에 가서 뭘 보겠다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의미 없는 얘기인 것 같아요. 이제는 카피가 아니라 창작을 해야 되는 <laughs> 그게 지금 힘든 거죠. 일단은 문을 열어야죠. 한 분이 오든 두 분이 오든 그렇게 2, 3년 정도는 누군가는 버텨줘야 된다 생각합니다. 물론 성수기보다 사람은 줄겠죠. 실제로 매출도 많이 줄겠죠. 하지만 겨울바다의 매력을 우리가 말로만 했지 실제 겪어본 사람도 많이 없거든요. 근데 그것을 서피비치에서 아마 더 느끼실 수 있게 양양은 겨울에도 멋진 곳이라는 걸 꼭 증명해 내도록 하겠습니다. 10월달 이후에 비서핑 시즌, 그때도 저희는 밤에 파티를 합니다. 물론 여름 성수기 때처럼 매일 하지는 못하고요. 매주 토요일마다 비치 파티를 저희 나름대로 준비를 해서 제 같이 있는 스폰서들이랑 같이 좀 추우면 패딩 입고 하죠. 네. 근데 우리가 하늘의 별 조명 삼아 바닥에 모래를 무대 삼아 그게 여기선 재밌고 아름다운 일들이니까 그 감성을 겨울에도 계속할 수 있도록 주말에는 한겨울이 와도 끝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피비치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앞으로 무슨 계획이 있냐, 저희는 100번 1000번 얘기해도 저희 계획이랑 저희 미래는 똑같을 거예요. 손님들에게 아주 즐거운 공간을 만들고 저희 동료들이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공간이 만들고 저희 주변에 항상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사업을 한다. 저희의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강원도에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바다의 랜드마크가 한 100년간 사업이 진행되는 곳을 만드는 게 저희 첫 번째이자 아마 영원한 목표이고요. CNN에서 매년 선정하는 세계 10대 해변에 제가 10년 안에 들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